자, 제가 <laughs> 새로운 모니터를 바꾸고 대회까지 뛰었습니다. 최근 대회까지 뛰었는데 일단 오늘 한번 쭉 써보겠습니다, 여러분.
맞네.
계속 쓰고 있었긴 하지만 오늘 생생한 <laughs> 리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광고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아니에요. 예. 지금 최저가가 쿠팡에서 98만 9천원이 제일 쌉니다. 와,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은데요?
이건 꼭 사야겠는걸?
최대 지금 400Hz까지 되고 있고요. 제가 지금 240Hz를 쓰고 있다가 배그에서 지원하는 헤르츠가 400까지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이게 그 차이점이 있긴 하다니까? 이건 이제 조이에서 이제 스폰을 받아가지고, 아니 대회하는데 안 보이는 적까지 보이더라고. 진짜요.
그거 덕분에 1대1 이겼잖아요.
그치. 그 편집자형 그 대회하면도 넣어가지고 그 대회에서 썼다고 좀 써줘.
이번 시즌 슈퍼 루키가 될 수 있는 타이밍인데요.
로키 8초!
로키 자, 일단 확인하고 쐈습니다.
위쪽으로.
로키! 로키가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.
자, 이노닉스의 연막이 꺼지기 전에 해야 되는데.
렉스 쪽입니다. 로키! 로키 남아있습니다.
네.
자, 로키 남아있습니다. 자, 자, 계속 측면으로 손 돌고 있는
맞습니다.
나왔어요. 위치 나왔어요.
상태입니다. 네.
위치 나왔어요. 로키!
가자!
득점!
오른쪽 바깥 하나 보였어요.
저도 박을게요.
야, 창고로 하나 갔다.
확인. 왼쪽 가봐줄게.
야, 운전을.
어디서 맞았누?
바꿨다.
마법관에.
하는 거 봐주고 있어.
아까 가까운데.
창고 있다, 1층.
마오강 가까우면 박을게.
확인했어. 나는 거 봐줄게.
아까 오른쪽 봐, 왼쪽 커버 중.
나 다 신탔다.
왼쪽. 어이.
커버하고 있어. 이제 나 쏜다, 형. 쑤셔주라.
어.
머리 한 대 왼쪽.
나 막간으로 갈게, 형규.
왼쪽 5대 주나?
기다려봐.
막간 해주러 가고 있다, 나. 여기 데리고.
나이스.
제 라스트인가?
바로 해줄려 했는데 내 앞에 저기 있었어.
오케이,
안 들어온다.
우리 탭?
성당.
메인드로 그치. 성당 쪽.
밖에 바뀌었어. 바뀌었어.
확인하게.
아, 에임이 접혀.
현재.
아, 안 보여. 아이디.
아이디.
카피.
이번 쓸집이랑 다른 팀.
바이기자, 바이기자.
나이스.
난 좀 메인으로 다른 쪽 간다.
앞핑 위라돈.
아까 그대로. 아까 그대로 점. 백령이 형. 차 온다.
밖에 뭐. 뭐야, 나이스.
어판.
차 아팠어.
연막 바이크다.
차에 깎고. 둘 다 있다. 차 기절.
하나 더 기절.
나도 기절이고. 위에 이번에 싸운다. 저쪽에. 저쪽에 팩 타는 데다. 걔네 백하도로 간다.
길에 있다 연막 아래.
얘네 먼저 보내가면 되겠다.
그냥 앞라인 밀면서 가야 되겠는데 차 아예 못 끌지 우리.
어. 버기도 타이어 3개 나온 거 없더라. 쟤 차 끈다. 내가 고정할게.
이렇게 된 이상 방패를 챙기겠어.
네, 요거
남쪽 집
한번 차 탈 때.
버기 소리.
이거 뭔가 빼주고
이번 능선 치였어.
이게 아무도 안 죽어? 버기 질러서 쓰레기집 간 거 같은데 사원핑? 두 명 타고 있어.
우리 갔어야 되는.
영화 피고 밀자. 힘 약해 보여 거기.
이번 능선 먼저 보내고 하던지. 나 아직 못.
야, 우리 뭐 좀 해야 된다니까. 왜 다 안 보이냐?
사원핑 하나.
나 이번 보내고 하겠다.
아무도 안 죽어.
아니, 이거 빨리 해야 돼. 쓸 땅 없다고.
오케이, 오케이, 땡길게.
차디. 내 차컷. 오토바이가 지른다. 형 피 존나 많이 터졌어. 얘는 다 끝났고.
어.
연막 몇 개야? 나 연권 하나.
나 연막 하나.
연막 2개. 건발 싸우고 있어.
건발 사운드 지금 하던가.
이거 할 거면 지금 해도 돼.
좀 뛸게. 차탑 해줄래? 오른쪽 쓸집으로부터.
연막으로 가릴게 이거.
왼쪽 쓸집 하나. 머리 안 돼? 기다려. 뛸게.
나이스. 뛰자. 나 뛴다.
어. 왼쪽 쓸집 기다리고.
방금 이 파란 집에서 나왔다.
확인하게.
연막 꺼졌다.
연막 하나 더 덮여볼게.
어디 기다려?
가까운 집 사원핑.
오른쪽 집 기다려.
집에 이제 들어왔거나 집 주변에 있을 거야. 형 조심해봐. 왼쪽 커버 해줄게. 영현아 오른쪽으로 같이 해봐.
확인했어.
살렸다, 집안에.
라스트야.
나이스. 건발에도 내려와야 돼.
건발 볼게 이거.
야 영현아 니 기준 아웃 서클.
나 착하게 보이다.
사원핑.
확인했어. 그거 고정 좀 해줄래?
다 뒤집었어.
전박 기절 하나 했어. 얘네인 거 같은데.
다 끝났어.
나도 출발 가능해 있어.
어디서 죽었냐 이거?
맞아.
2번으로 가.
이미 2번인데?
형!
정확히 있어. 아, 1번에.
형 사람 있어 씨발. 잡았어 잡았어. 기다려봐 기다려봐.
나
기다려봐.
만나, 만나.
얻었더니.
살았죠?
어,
너 와드 커버해줄래? 나 지금 뛸게.
나 이미 자전거 타고 가고 있어.
제가 가자.
나 오른쪽 밖에.
살리는 거다. 이거 있어. 기절이야.
아 저쪽에 하나 더 있을 거야. 하나 더 있을 아파트 오른쪽 창문 기절. 다음 핑.
나오나?
가볼게.
하나 보였거든 계속. 창문 안쪽이다. 베란다 말고.
야 아파트 하나 붙었어.
오.
나이스. 2번 끝집. 그리고 풀파트 하나 붙었어. 다 찍혔네.
오, 여기 하나.
중앙선 하나씩.
어.
어.
오우 씨발 비공. 오.
어딨노?
비공 파란 집 여기 단차. 사원핑.
서면에 하나 그대로. 2번.
사원핑 쪽.
서면 빼고 잡아줄게.
야, 맛있고!
2번 집. 2번 집 뒤 라스트였어. 위치 바꾼 거 몰라. 왼쪽 건너갈래. 나 2번 단지. 그 뭐, 담.
머리 안 돼.
나이스! 1576. 6분 남기고 성공.
아니, 씨발, 뭘 그렇게 쳐 때린 거야? 난 13K인데 12, 10, 1200인데?
뭘 그렇게 쳐드신 거예요? <laughs> 어디서 13kill 먹었어요?
아. 어제 찜닭 시킬 때 이름 뭐야?
봐야 돼. 교봉이었나? 뭐였지?
거기 맛있더라.
야, 사람 있다.
뭐야, 뭐야.
하긴. 포탑
아, 씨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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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만 선물 5바퀴 돌고 있어.
스트레스로 막.
집 밖에 하나, 집 2층 하나.
2번 막는다.
아, 안 박아도 돼, 안 박아도 돼. 얘, 나 포탑 가게 안 돼. 박으면 박아?
세우삼.
박을 건 박아.
2번 말거 안 해. 이걸로 패고 함.
아야야야야야야.
그래 안 돼요. 거기 자리야.
밖에 아니야.
밖에야. 아 오른쪽 집 안에 하나.
안에도 있어, 안에도. 3번 담 쪽에 하나 있어.
연막권 쪽 있냐?
2번 기절이야.
있어. 한번 가려줘.
나 하필은 안 체크해.
오른쪽 집 2층 기절. 2층에 하나 더 있어, 2층에 하나 더 있어.
나와봐. 나와봐.
잠깐만.
꼭 넣을게.
그리고
집 밖에, 집 밖에.
왼쪽 집은 조용해.
오른쪽 바깥.
나 피 채워야 돼, 진현아.
피해려, 피해려.
해줄게, 기다려봐.
해줘. 야, 1층 내려왔다. 2층에 있던 애. 형 이제 왼쪽으로 나올 거야.
얘 빠졌어, 빠졌어.
나 머리 탄 박혀요. 아. 제가 한 대 맞아주면.
이거 봐. 아씨.
아.
왼쪽 집 박는다?
야, 우리 집에 존나 많아. 나 커버 안 돼.
왼쪽 커버해줄게 왼쪽.
괜찮아, 괜찮아. 너 올 생각.
어.
블루존 2개 있거든?
더 땡긴다.
블루존 깐다, 본다.
내 쪽 잡았어. 까.
블루존 2개 깠다.
까, 까, 까.
이정 밖에 둘.
내 쪽에 있노, 다.
다 죽인 건가?
<laughs> 다 죽였어.
오른쪽으로 감아줄게, 이거.
엎드려 있다. 뭔가 기절이고 더 안 보여. 멀리 포탑 남아있다.
아, 내가 괜히 헛된 희망을 가졌다. 어차피 답 없는데. 왜 나를 쏴? 뒤질래?
소리 2개 이상.
아니. <laughs> 아니, 씨발. 아, 일단 nice.
두 개 있다.
Nice, nice. 죽이러 가자, 이거.
저기 봐.
라인 맞출게.
나 포탑 떼고 살아 붙여줄게.
뛰어갔나 보다.
아우, 소리 잘못 봄.
어우 씨, 제대로 봄. 연막 조심.
또 어디 있어?
나 연막 견제한다.
오른쪽 있나 보다. 집에
싸줘야 돼?
오른쪽 해줄게.
아니.
오른쪽 없는데.
왼쪽으로 넘어간 거 같은데?
집이 한
<clears throat> 안 보여. 저기 안 보여서.
진짜 긁으면서 그냥 여기 올려볼게.
집에 처박았다.
아, 봐도 돼?
집 2층, 집 2층 둘.
바꿔 해봄.
집 2층 둘, 안쪽 둘, 안쪽 둘.
나 화염병 있어. 나오는 거 맞아. 한 대 더 박는다. 기탄에서. 박는 거 볼게.
여기 왼쪽 뛰어내렸어, 영현아.
알겠어.
집 2층 올라갔어, 다시.
형 깎으면서 할게.
피 채워야 돼.
계단 하나. 왼쪽으로 해줄게.
밖에 있는 거 잡았고 계단도 잡았어.
계단 하나. 계단 하나
2층 하나 더.
핑 하나 더 잡고 뭐야?
더. 한 대.
내 머리 도로가에 쏜다. 나 도로가 잡으러 갈게.
어어.
하나 버리고 해. 그 꼭대기 바위에 하나 있다. 건너 꼭대기 바위.
머리 안 때렸고 2층 기어가서 살렸을 거야.
좀 기다리는 중이야. <laughs> 알맞게 있게.
그러면 내가 이거 얘만 정리해놓으면 집 애들 2000대 채워라.
일부러 수류탄을 애매하게 반폭만 나게, 반폭만 나게. 한 이쯤. 반폭만 나게. 이쯤.
예? 다 죽었는데.
<laughs> 너무 잘 들어가는데요?
반폭 이러고 있네.
너무 잘 나오는데?
모여있냐고. 아, 개꼴 받네?
아, 귀엽네 이 친구.
왜 모여있냐고.
이거 라스트 빨리 와해.
아이, 나 답 없어. 형 그냥 잡아. 나 이거 딜 절대 못 넘겨.
3번 나무 뒤.
프라이팬 있어?
개 귀엽다 얘. 귀요미 귀요미.
그러니까 주먹질 해도 형이 이겨.
에 뭐하시나.
그냥 가서 주먹질 해도 이겨.
잡아보면
쟤 진짜 움직이지도 못해.
한 대. <laughs>
<laughs> 아니, <laughs>
<laughs> 아니 씨발. 아, 존나 미안하네.
아, 한번 접겠다 야.
아니.
형이 죽였어.
아, 박대 너무하다. 한 번 접겠다 너 때문에.
아, 나이다. 아쉽다 근데. 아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
어?
응?
택도 없네?